자, 11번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자, 2kg인 애랑 3kg인 A, B를 자, 이렇게 고정도로에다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정지 상태에서 손을 놓았다라고 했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자, 얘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지금 더 질량이 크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이쪽으로 가속도를 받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실제로 이제 무게, 중력에 의해서 힘을 받는 구간은 여기만 힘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는 이제 중력을 받아서 30뉴턴만큼 힘을 받게 되고요. 자, 여기는 자, 잡아당겨주는 텐션이 작용을 하겠죠. 자, 텐션은 자, 두 물체 사이의 텐션은 같다, 항상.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속도는 어떻게 구한다? 네, 30뉴턴을 네, 2 더하기 3 하면 5kg이죠. 자, 이렇게 구합니다. 약분하면 6m/s 제곱입니다. 자, 여기 가속도가 되고요. 자, A에 작용하고 있는 네, A에 작용하고 있는 자, 알짜 힘은 6 곱하기 2 해서 자, 12뉴턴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고, 자, B에 작용하는 알짜 힘은 자, 6, 3, 18, 18뉴턴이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니까 지금 B의 경우에 아래 방향으로 30뉴턴만큼 당겨지고, 자, 무게에 의해서 당겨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거 T를 뺀 값이 18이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12뉴턴이다라고 해주시면 되고, 여기도 12뉴턴입니다. 자, 그러므로 A에 작용하는 힘은 요거밖에 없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는 뭘 물어보고 있냐면요. 자, A의 가속도의 크기를 물어봤고요. 자, 실의 장력의 크기까지 알아냈습니다. 지금 여기서, 그죠? 자, 그럼 디귿의 별표를 치고, 자, B가 0.75 내려왔을 때 A의 속력을 물어봤어요. 자, A는 오른쪽으로만 지금 힘을 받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예를 들어서 B가 0.75 이동한다 그러면은 자, 같은 길이만큼 이동을 하게 됩니다. 0.75m. 자, 이동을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앞서 배웠던 자, 에너지 파트에서 자, 이거 어떤 걸 적용시키면 되냐면 얘가 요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어떻게 되나요? 네, 얘가 지금 잡아당겨주는 힘에다가 이 길이를 곱하게 되면 뭐가 나오죠? 자, A가 한 1이 됩니다. 자, A의 1. 자, A에 작용된 1. 자, A는 0.75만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동을 하면서 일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12뉴턴 곱하기 0.75. 요거 한 개, 자, 이게 이제 자, 누적된 에너지입니다. 자, 그럼 이만큼 일을 해줬기 때문에 얘는 무엇과 같다? 자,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라는 거예요. 자, 얘가 뭐와 같다? 자, 일은 자, 운동 에너지 이거랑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거 지금 곱한 게 9거든요. 자, 이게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V제곱과 같다.
자, 그러면 약분돼서 V는 얼마가 된다? 3이 됩니다. 자, 여기가 네, 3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답은 네, 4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중학교 때 배웠던 거거든요. 자, 어떤 물체에다가 일을 해주면 거기 이제 에너지가 해준 일만큼 그거랑 같은 크기만큼 자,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이 생기게 되고 얘는 정지 상태에서 이동을 했기 때문에 네, 나중 운동 에너지가 그냥 운동 에너지 변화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9는 자, 해준 일이 9니까 자, 9는 2분의 1 곱하기 mv 제곱 해가지고 이거를 적용을 시켜서 푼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네, 공식이거든요. 자, 1 이꼴 운동 에너지 변화량 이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12번도 볼 텐데요. 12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수평면 위에 자, AB가 이렇게 겹쳐서 올려져 있어요. 놓여 있습니다. 자, 1kg, 3kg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옳은 것을 고른 것은 자, 그리고 중력 가속도 10입니다. 자, 그럼 A가 B를 누르는 힘은 네, 10N이 될 것이고요. 자, B가 이 바닥면, 수평면을 누르는 힘은 얼마냐면, 자, A랑 B가 겹쳐 있기 때문에 4kg에 해당되는 무게가 누르는 거거든요. 40N이 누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A, B가 한꺼번에 이 바닥면을 누르는 힘만큼 바닥면이 얘를 이렇게 떠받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아래쪽으로 꺼지지 않고, 네, 정지해 있는 거예요. 자, 정지해 있는 거는 어떤 상황이에요? 얘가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는 서로 네, 이렇게 같은 힘으로 지금 어떻게 된다? 네, 떠받치고 있는 겁니다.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 기역번을 보면요. A가 B를 누르는 힘, A가 B를 누르는 힘은 A의 무게가 되겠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10N이 맞고, 자, B가 수평면으로부터 받는 힘의 크기는 자, B 위에 A가 있기 때문에 40N만큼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30이 아니라 40N. 자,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자, A가 B를 누르는 힘과 자, B가 A를 누르는 떠받치는 힘. 자, 요거는 A가 B를 누르는 힘이 자, 10이고요. B가 A를 떠받치는 힘도 10입니다. 자, 이건 힘의 평형이 아니라 작용 반작용이에요. 작용 반작용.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평형이 아니다. 자, 기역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13번도 보면 마찰이 없는 얼음판 위에서 영희와 철수가 서로 마주보고 있다가 서로 밀었을 때 두 사람의 속도를 나타낸 것이고요.
자, 요거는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 1초까지 자, 영희와 철수가 서로 밀었기 때문에 힘이 똑같습니다. 자, F는 MA에서 자, 지금 F가 같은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둘의 관계는 무슨 관계다? 네, 반비례하는 관계예요. 자, 그러니까 자, 1초까지만 자, 이렇게 가속도가 생겼다는 거, 1초까지만 힘을 받았다는 거, 힘의 크기가 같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의 가속도는 1이고 여기서 이제 플러스 1이죠. 방향이. 자, 여기서 가속도는 자, 마이너스 0.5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둘이 반비례한다라는 거는 자, A0이 네, A 철수 요거의 비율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질량의 비랑 얘가 반비례한다는 거예요. 자, M0의 질량 분의 1 분의 자, M 철수 분의 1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몇 대 몇인가요? 지금 이게 2대 1이죠. 영희의 가속도랑 철수의 가속도가 2대 1인 상황이니까 질량의 비는 네, 질량비는 요거의 반대 1대 2가 된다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질량이 지금 누가 더 무거운 상황이에요? 철수가 2배 무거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가 영희가 M이면 철수는 2M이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옳은 거 0에서 1초 동안만 힘의 크기를 힘을 받고요. 힘의 크기는 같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밀었기 때문에 네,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힘의 크기는 같다. 그리고 영희의 질량이 철수의 2배가 아니라 바뀌어 있죠. 철수가 영희의 2배입니다. 자, 요거를 숫자로 하면 2분의 1로 바꾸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초 이후에는 두 사람에게 일정한 크기의 힘이 작용한다가 아니고요. 자, 등속으로 움직이고 있죠. 힘이 작용하지 않는다. 등속으로 움직이고 있으면 힘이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이 자, 1번. 자, 14번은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질량이 4kg의 물체 운동량을 나타낸 거고요. 자, 운동량하고 시간 그래프가 나와 있네요. 자, PT 그래프가 나와 있을 때는 자, 어떤 거를 확인할 수가 있냐면요. 자, 우리가 앞서 배웠던 네, 충격량이라고 하는 물리량이 있었죠. 자, 충격량은 자, I, 충격량 I는 F 곱하기 T입니다. 자, 그런데 충격량이라고 하는 것은 운동량 변화량과 같았거든요. 자, 운동량 변화량과 같았다. 자, 그래서 이 공식을 좀 변형을 하면 자, 힘에 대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자, 힘은 시간분의 운동량 변화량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PT 그래프에서 요 기울기가 곧 힘입니다. 기울기, 그죠? 자, 그럼 여기 이 구간에서만 힘을 받고 여기도 힘을 받은 거예요. 자, 근데 단지 여기가 이제 기울기가 플러스 방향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방향이라는 거는 힘의 방향이 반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0에서 2초까지 힘을 받았다. 그럼 여기는 자, 10N의 힘을 받았고요. 플러스 방향으로. 여기는 네, 마이너스 10N의 힘을 받은 겁니다.
자, 그럼 여기는 구간이 뭘까요? 운동량이 변하지 않았다는 건 속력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니까 여기는 등속 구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이제 바탕으로 해서 자, 힘을 받은 양을 계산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운동량이라고 하는 이 물리량 자체가 자, P는 MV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속력을 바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속력은 운동량에다 질량을, 여기 질량을 나눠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지점에는 운동량이 0이기 때문에 자, 요 첫 지점 0초는 속도가 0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초 지점에서의 속력은 자, 20m/s까지, 20까지 운동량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나눠주면 자, 5m/s다라고 해주시면 되고, 여기 똑같죠. 자, 등속입니다. 자, 그럼 다시 0이 됐어요. 그러니까 속력이 어떻게 변한 거예요? 0에서 자, 일정하게 증가해서 5m/s가 됐다가 자, 2초 동안 등속으로 움직였다가 여기는 속도가 줄어들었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속도 그래프까지 네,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옳은 것을 골라보도록 할 텐데, 자, 1번 같은 경우는 0에서 2초 사이, 여기서 여기 사이에 물체에 작용한 알짜 힘은 증가하였다. 자, 힘이 증가한 게 아니라고 했죠. 힘이 증가한 게 아니고 여기 지금 뭐예요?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은 무슨 소리예요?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등가속도 운동일 때는 힘이 어떻다? 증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정한 힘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일정한 힘을, 자, 10N이라고 하는 똑같은 힘을 계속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틀렸다. 그죠? 자, 그리고 이번에 0에서 2초 사이에 물체 이동 거리는 얼마다? 자, 여기서 지금 속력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를 5로 바꿔서 풀면 됩니다. 자, 5로 바꿔서 여기까지 면적을 구하면요. 여기가 네, 5m가 됩니다. 삼각형 면적이니까. 자, 그래서 틀렸고 2에서 4초까지에는 자, 힘이 없는 거예요. 네, 왜냐면 등속이니까. 자, 그래서 맞다. 답이 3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0에서 6초까지 운동량 변화량은 자, 0에서 시작해서 물론 증가했지만 자, 6초까지 보면은 운동량이 다시 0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량 변화량은 이제 0이다 라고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2초 사이, 4에서 6초 사이에 물체가 받은 알짜 힘의 방향이 반대라고 아까 했죠. 0에서 2초 사이는 플러스 방향으로 받았고요. 4에서 6초 사이는 기울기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방향으로 받았다. 자, 그렇게 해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5번 그림과 같이 마찰이 없는 직선상에 질량이 4kg인 어떤 물체 A가 자, 여기 4m/s로 운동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B는 정지해 있고, 아, 정지가 아니구나. 자, B는 2kg이 2m/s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더 빠른 속도로 오고 있으니까 언젠가 부딪히겠네요. 그죠? 자, 부딪히고 나서는 자, A가 4kg이 3m/s로 갔고요. 자, B는 질량 변하지 않고 자, V 다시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충돌 후 A의 속도가 3m/s 되었다면 자, 충돌 후 B의 속도는 이 운동량 보존 법칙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를 딱 기준으로 해서 여기의 합과 여기의 합은 어떻다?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4 곱하기 4는 16이고요. 여긴 2 곱하기 2는 4입니다. 자, 요 전체 양이 20이거든요. 여기 곱한 것과 곱한 것의 합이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가 12 더하기 2v 다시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그러니까 네, 여기가 4분의 8. 자, v 다시는 얼마가 된다? 4m/s가 됩니다. 자, 답이 4번이 되겠죠. 자, 다음 16번. 자, 그림 가는 마찰이 없는 직선상에서 질량 M인 물체가 2V의 속력으로 정지해 있는 물체 B에다가 이렇게 운동을 했으니까 충돌을 했겠죠. 자, 여기가 충돌 전, 여기가 충돌 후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럼 B는 B와 충돌한 A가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속력이 줄어들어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자, 그러면은 자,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딱 나눠서 전과 후에 운동량의 합이 같다라고 놓고 여기 V 다시를 네, 풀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전에 운동량의 합은 얼마냐면 2mv거든요. 요거 곱한 값밖에 없죠. 그죠? 자, 2mv는 자, 나중에 관계 2분의 mv 더하기 요거 곱한 게 얼마죠? 2mv 다시입니다. 자, 요거 다 계산을 해주면은 자, V 다시가 얼마가 나오냐? 4분의 3 mv가 나오는 것을 네, 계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틀렸다. 속력이 요게 틀렸다라는 거고요. V 다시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충돌 과정에서 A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얼마냐? 자, 여기서 요렇게 된 거예요. 자, 충격량의 크기, A의 충격량의 크기는 A의 자, 운동량 변화량의 크기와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2mv 마이너스 2분의 mv거든요. 자, 그러면은 얼마예요? 2분의 3mv니까 얘가 맞게 되겠죠? 자, 충돌 후 B의 속력은 V가 아닙니다. 4분의, M을 빼고 4분의 3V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충돌 전후 운동 에너지가 보존된다. 운동 에너지가 보존되는 게 아니라 뭐가 보존되는 거예요? 네, 이건 운동량이 보존이 되는 겁니다. 자, 운동 에너지가 보존되는 경우는 원자와 원자, 뭐 전자와 전자 같은 아주 미세 입자가 충돌하는 경우 외에는 운동 에너지는 보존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운동량이 보존된다라고 써야 되고요. 틀렸다. 답은 네, 1번입니다.
자, 17번도 보면, 자, 항상, 자, 이게 운동량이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오는, 자, 이렇게 방향이 바뀌는 경우에는 방향을 반드시 설정을 해줘야 돼요. 자, 지금 오른쪽으로 가는 걸 플러스로 하면 플러스 mv만큼의 운동량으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얘는 자, 마이너스 0.5 mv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나중 운동량이고 얘가 처음 운동량이죠. 자, 그러면 운동량 변화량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네, 나중 운동량, 나운에서 뭐를 뺀다? 처운을 뺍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0.5 mv 빼기 mv이므로 마이너스 1.5 mv가 네, 운동량 변화량이 되고요. 이 물체가 벽으로부터 받은 충격량의 크기도 요거랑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운동량의 크기 자체는 벽에 충돌한 이후로 처음에 mv로 가다가 마이너스 0.5 mv로 튕겨 나오니까 자, 요게 들어갈 때의 운동량과 나올 때의 운동량은 나올 때가 네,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충돌 전후 운동량 변화량의 크기입니다. 자, 델타 P. 운동량 변화량은 아까 계산한 거 이거죠. 그죠? 그래서 1.5 mv다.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자, 그러면 충돌 과정에서 벽으로부터 받은 충격량. 자, 충격량은 아까 얘기했던 자, 델타 P 운동량 변화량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5mv가 된다. 맞죠? 답이 3번입니다. 자, 18번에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 정지해 있던 어떤 물체 2kg의 물체 수평 방향으로 힘을 작용했습니다. 자, FT 그래프가 나올 때는요. 자, 얘가 충격량을 힘 곱하기 시간으로 계산을 하죠. 그래서 요 밑에 면적이 충격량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충격량이 여기가 지금 구해보면 여기가 5가 되고요. 여기는 얼마인가요? 10만큼 충격을 받았고 여기 시간 구간에서는 역시나 5만큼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FT 그래프에서 우리가 해줘야 될 거는 자, 각 구간에서 이제 운동량을 이걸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자, 충격을 받은 만큼 운동량이 변하죠. 그쵸? 충격량 이꼴 운동량 변화량이기 때문에 각각의 지점에서 자, 처음에 정지해 있었으니까 운동량이 없는데요. 운동량이 0이었던 것에 자, 5만큼 충격량이 가해졌기 때문에 더하기 5를 해줘서 자, 2초가 되는 순간에는 운동량이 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초 후에는 힘을 자, 지금 여기 충격량을 10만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더해줘서 여기가 15가 되고요. 또 2초 후에는 또 10, 또 5만큼 받아서 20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속도를 구해보면, 자, 속도는 자, P에서 여기 2를 나누면 되죠. 자, 처음 속력은 0이고요. 자, 5 나누기 2 하면 자, 2분의 2.5, 여기 7.5, 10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FT 그래프로부터 자, 운동량 값과 속력 값을 이렇게 바로 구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틀린 걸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초일 때 물체의 운동량의 크기는 여기죠. 네, 5입니다. 맞죠? 네. 자, 2에서 4초 동안, 2에서 4초 동안 네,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했는데 힘이 일정합니다. 힘이 일정하니까 등가속도 운동이 맞죠? 자, 그 다음에 0에서 4초 동안 여기서 여기까지 자, 물체가 받은 충격량은 요거 두 개를 더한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15가 맞고요. 자, 4초 이후부터는 물체 속도가 감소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지금 힘이 줄어들긴 하지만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력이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7.5에서 여기 10으로 이렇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소한다가 아니라 네, 증가한다라고 해주셔야 되고 6초인 순간 속도의 크기는 6초 여기죠. 속도 크기가 10이다. 맞죠? 자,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 자, 19번 그림은 긴 대롱의 이제 한쪽에 작은 화살을 넣고요. 자, 화살을 넣은 쪽 대롱에 입을 대고 수평 방향으로 불어서 화살을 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것은, 자, 이것을 보겠습니다. 자, 화살의 대롱을 떠날 때까지 화살에 작용하는 힘은 일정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 충격량은 F 곱하기 델타 T. 자, 요 공식에서요. 지금 여기서 대롱의 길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요 길이만큼이 델타 T에 해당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안에 화살을 여기다가 두느냐, 자, 여기 안쪽에 두느냐에 따라서 첫 번째는 시간이 짧아지게 되고 두 번째 여기 안쪽에 놓게 되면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자, 나가는 동안에 이 힘이 일정하다라고 하면 이 대롱의 길이에 따라서 자, 시간이 길어지면 충격량이 길어지기 때문에 얘가 M 델타 V로 이어지죠. 얘가 이제 운동량 변화량입니다. 자, 그러면 I가 커지면 여기서 질량은 변화가 없으므로 속력 변화가 커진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시간이 길어지면 자, 충격량이 커지고 충격량이 커지면 네, 시간 그 속도 변화가 커진다. 그러면 이게 뭘 뜻하냐면 멀리 날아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롱의 길이가 길수록 네, 충격량이 커지는 게 맞고요. 자, 길이가 길수록 자, 운동량이 크다. 떠나는 순간에 화살의 운동량, 예, 요거 두 개 곱한 값이 이제 처음에는 정지했다가 자, 떠나는 순간에 어떻게 되나요? 요거죠. 그죠? 속도 변화량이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게 큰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어백은 이와 같은 원리를 이용하여 충격력을 줄인다라고 했는데 이게 틀린 거죠. 자, 디귿은 어떤 원리를 이용한 거냐면, 자, 충격량이 자, 동일한 상황에서 F 곱하기 델타 T가 있을 때, 자, 시간이 늘어나게 되면 이 충격력이 감소하는 요런 거를 이용을 한 거예요. 이 둘의 반비례하는 관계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간이 증가하면 힘이 일정할 때 충격량 자체가 증가하는 것을 이용한 거고요.
자, 여기 에어백은 자, 이 충격량이 일정할 때 시간이 증가하게 되면 네, 충격력 자체가, 이거 충격력이죠. 그죠? 충격력이 감소하는 것을 이용한 거다. 그래서 이용한 예가 다릅니다. 그래서 디귿이 틀렸다. 답은 3번입니다. 자, 20번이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거고요. 달걀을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렸습니다. 자, 달걀의 질량은 당연히 같겠고, 자, 여기 바닥의 성질이 다른 거예요. 시멘트 바닥과 방석. 여기가 이제 푹신푹신한 바닥이라서 델타 T는 시멘트보다는 방석이 더 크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A, B 중에서 B가 네, 방석에 해당이 될 거고요. 자, 시간이 짧은 A가 시멘트 바닥에 떨어뜨린 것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 그래프 아래 힘 시간 그래프가 그래프 아래 면적이 뭐예요? FT, FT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 아래 면적이 의미하는 게 충격량이거든요. 자, 그런데 얘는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렸기 때문에 여기 바닥에 닿는 순간에 속력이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운동량은 없고 바닥에 닿는 순간에 운동량이 다 둘 다 MV가 되죠. MV, 얘도 MV. 자, 그렇기 때문에 운동량 변화량이 같다. 그러면 운동량 변화량이 동일하다라는 거는 이 면적이 같다라는 것과 같죠. 얘가 동일하다라는 거는 이 둘이 받는 충격량이 동일하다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A, B, R의 면적이 동일하다, A, B 면적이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보면은 평균 힘이 자, 시멘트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가 자, 방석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보다 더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게 이제 여기 위에서 설명드렸던 요겁니다. 자, 충격량이 똑같을 때 여기 밑에 면적이 같은 거는 충격량이 같을 때, 자, 시간이 길수록 충격력, 힘이 줄어드는 효과. 그래서 시멘트 바닥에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방석에 떨어뜨렸을 때 달걀이 받는 충격력이 감소한다. 그래서 깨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A는 방석이 아니고 시멘트고요. 방석에 떨어지는 경우보다 시멘트 바닥에 떨어지는 경우에 충격량이 더 크다. 자, 충격량은 동일합니다. 그럼 여기는 단어를 뭘로 바꾸면 될까요? 충격량이 아니라 충격력으로. 충격력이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두 달걀의 운동량 변화량의 크기는 같다. 맞습니다. 운동량 변화량 이꼴 충격량이라고 했죠. 그래서 충격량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같습니다. 그래서 답이 3번.